됐고. 나 여기 볼게. 가서. 왜 거기까지 들어갔어?
안녕하세요. 나 치마. 안녕하세요. 뒤에서부터 이러고 왔는데.
옆에서 뛰는데 옆에 뚝뚝 하나 좀 가시면 어떡해. 마무리 될 것 같아. 이따가 도착해서 정 핸드폰 갖고.
몇 시야 지금?
저희 길 찾기 너무 힘들어요.
몇 시야?
빛났다며.
안녕하세요. 꼴찌야. 너 꼴찌야.
일곱, 여덟. 팔 한번 들어볼게요, 앞으로.
난관 봉착.
도로 뛰어야 돼. 됐고. 나 여기 볼게. 가서. 저쪽 거 건너서 반대편에서 찍어줄래?
한 번 더 가? 아, 왼쪽으로 꺾어서?
이해되지?
여기 너무 빨라, 씨.
거기 금방 따라.
굿.
길 건너서 오른쪽으로 쭉 가다 보면 영동 2교로 올라가면 대모산 입구역이야. 그래서 이거 양말을 스몰 사이즈, 발 사이즈 몇이지? 여자는 다 스몰 알아서 사세요. 주세요. 스몰이
사람들이 많이 하는 거 배워야 되잖아. 달리기 그냥 하면 되는 거야.